자살하기 싫어요 하면서 제가 막 우는 거예요. 예수님, 마약하기 싫어요. 살려주세요. 예수님, 삶이 너무 빈 껍데기 같아요. 살려주세요. 제발 이 지옥에서 꺼내주세요. 막 제발 제발 좀 살려주세요. 제 머리에 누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얹는 듯한 그런 뭔가 편안함, 그게 딱 오면서 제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소름이 확 끼치면서 쫙 뭔가 편안해지는 거예요.
네.
제가 뭔가 그리고 와, 하나님이다 이게 아니라 와, 난 죄인이다. 그게 먼저 각성이 됐어요. 죄인이란. 근데 하나님이 저를 너무 사랑한다는 그런 마음을 되게 부어주셨고 이제는 다 상관없다고 하면서 제 가방에 남아있던 그런 약물이나 이런 거 다 변기에 버렸어요.
네.
다 버리고 결단을 한 거죠. 이전과 같이 내가 살지 않겠다는. 그 이후로 제가 그날 한 번에 공황장애나 허리 후유증 다 한 번에 나았어요.
네. 나았어요?
네.
그날 이후로?
네.